안녕하세요, 상어예요. 이번에는 세 분의 구성 영상인데 높은 금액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거고, 이분은 이제 닉네임님 택포 5만박 구성이에요. 요즘 들어서 상자 크기를 알려달라는 분이 계신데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거 쓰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대량양도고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까또 초코우유 떡메모지 5건 들어가고 인스 비중을 좀 높여달라 하셔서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딸기 우유도 5건, 마지막으로 초코우유도 5건 해가지고 총 15건 들어가고, 포카는 요거 오렌지 주스 포카랑 딸기 우유 포카 해가지고 250장씩 해서 총 500장 들어가게 됩니다. 인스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고양이 치즈 100장, 체리 조각 케이크 100장, 체리 곰돌이 100장, 이게 젤리 100장, 요거 피자도 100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민소머리 삐 인스고요. 맞는 사이즈 OP가 없어서 50장씩 포장을 해놓은 거예요. 요거 50장 들어가고, 요거는 합참삐 인스고 이것도 100장 들어가요. 맞는 사이즈 OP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50장씩 포장해놓은 거고, 요거는 다람삐 인스도 100장 들어갑니다. 이것도 50장씩 포장해서 100장 들어가고요. 요거 블루베리 다꾸 인스 100장, 바나나 다꾸 인스도 100장 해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더 들어가는데 일단 요거는 치킨 무트 도무송이에요. 이것도 100장 들어가게 되고, 요거는 과일 케이크 100장이랑 요거 쿠키 1버전도 100장 들어가게 돼요. 인스는 마지막으로 요거 최고 친구들 인스 100장 들어가고 스티커팩도 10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닉네임님 택포 5만박 구성이었고 쿠폰도 5장 들어가요. 여현님 세트식 2만원 랜박이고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떡메모지 요거 한 권씩 해가지고 총 3권이 들어가고, 다꾸 인스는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도무송들 들어가는데 도무송들도 이렇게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이거는 좀 더 큰 인스예요. 아, 도무송이에요. 이거는 다꾸 인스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이거 주소 라벨지도 한 세트 넣어드렸고, 이거 스티커팩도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키치 인스가 들어가는데 일단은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 있어요. 약간 실수를 하는데 죄송합니다. 영상을 좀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이것도 한 세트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여현님이 구매하신 2만원 랜박 구성이었고 쿠폰도 2장 들어가요. 꼬미신이 세트식 1.0 랜박이고 원래는 받지 않는데 그냥 받아들였고 쿠폰도 이렇게 한 장 들어가요. 일단은 이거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다꾸인스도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도무송은 이렇게 해서 세 종류가 들어가고 이것도 이 다꾸인스 한 세트 들어가요. 스티커팩도 이렇게 한 개 들어가고 키치 인스는 이렇게 3세트 들어가고 주소 라벨지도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laughs> 정말 간단하게 끝났네요. 이런 식으로 꼬미신이 구성이었어요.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